셀프 케어의 달인 배우 변정수. 방부제 미모 변정수의 뷰티 시크릿은?
우리 피부에도 마찬가지지. 아, 이렇게. 아, 이쁘다.
음.
어, 젊어 보인다, 얘. 어, 메꿔줄 거예요. 어. 자, 그리고 턱까지.
어, 턱도 있어요?
왜냐면, 왜? 왜냐면
어.
아, 여기 세 개로 나눠져 있구나.
여자들도 마찬가지지만 얼굴 관리는 잘 되는데 저 이상하게 목 관리를 잘 안 하더라고요.
특히 또 나이 들수록 목 관리가 중요하잖아요.
음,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해.
예. 저도 느끼거든요.
네.
예.
이게 또 거즈로 돼 있어요.
맞아, 밀착력이 좋아요.
음.
안 흔들어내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 다들 원하는 게 브이라인이잖아.
네.
응, 이렇게.
아, 이거 끼는 거예요?
응.
오! 오!
이게 하게 되면은 얼굴에 브이라인 확실하게 다. 오케이.
아, 나 이거 어떻게, 어, 여기다 하면 딱이다.
Yes. 야. 대박, 대박.
<laughs> 병원, 병원 동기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어디, 어, 어디서 쳤어요?
얼마나 되셨어요?
어딜 수술했어?
나 한 거요.
<laughs> 나 아까 얼굴 영원했거든?
얼굴 줄 알았어? 응. 응.
더 조금 됐지?
네.
응. 여러분, 이 사람 변정수 씨예요? 이 사람 환자 아닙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의 대여배우.
변정수 씨예요. 예.
수술, 수술 안 해도 이뻐질 수 있어.
맞아요.
이러면 약간 리프팅이 딱 되는 것 같고, 이게 진정 효과도 있으면서 탄력도 자꾸 생기는 것 같아서, 왜 여자들 찰떡 뭔지 찰떡.
어. 어. 음. 음. 맞아요. 그 쫀득쫀득한 거.
쫀득쫀득한 그 찰떡 같은 그 모찌, 찹쌀 모찌 같은 그런 피부.
응. 음.